와, 또 맛있는 데 맵네. 이렇게.
우와.
고마워. 이거 뜸들일 때 닫아야 되죠? 네. 이렇게 뒤집을게요. 뒤집고 가운데 거 뒤집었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부리또입니다.
부부리또입니다. 오늘 먹방은 보쌈, 실비김치, 실비파김치, 오이냉국입니다. 실비김치 사장님께서 배추김치와 파김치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크다. 먹어볼게요. 파김치까지 먼저 같이 드세요.
네.
예. 호기롭게. 침이 막 나온다.
너무 잘 익었어.
먹어볼게요.
옆이 잘 보이겠다. 그렇게 먹어요. 너무 맛있다.
파김치 미쳤어.
나 파김치 먹어보고 싶었는데. 무서워.
맛있다.
와. 또 맛있는데 맵네. 잘 드시네? 미안해요.
와.
응? 와.
보쌈 진짜 맛있다. 콜라보쌈.
저 김치 좀 주실래요? 매워서 문제지? 맛은 진짜 그 겉절이에 그 맛있는 김치여가지고. 와, 김치 없었으면 어떡하냐.
진짜 보쌈 되게 쉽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엄청 맛있다. 너무 좋은데?
매워. 와.
와.
와. 이 순간은 엄청 잡아준다, 매운맛.
너무 맛있다.
무서워요, 양념 보세요. 이렇게.
우와. 이 파김치가 더 매울 줄 알고 겁이 났거든. 양념이 이렇게 많이 묻어있잖아. 근데 왜 덜 맵지? 그리고 되게 신선하게 느껴져. 파김치도 겉절이 같아. 되게 좋다.
와, 매워.
맛있다. 나 여기다 그냥 먹어봐야겠다. 쌈에다가. 와, 이거 봐. 양념 잔뜩 있는 거에 고기 두 개 올려서. 저 떠날게요.
네.
음,
미쳤는데?
음,
어떡하지? 와, 고기랑 먹어서 그나마 사는 거야.
음, 음. 진짜 보쌈 맛있다. 음. 실비김치 때문에 느끼할 새가 없어, 고기가. 와,
와.
와, 오늘 조합 진짜 좋다.
음. 음. 이 냉국도 안 했으면 너무 서운할 뻔했어.
음, 맞아.
너무 맛있다. 그래서, 진짜 좋다.
음, 와, 고춧가루.
와.
음.
와.
와, 맵다. 양념 조금만 걷어서 먹을게요. 많이 매워서 좀 걷어서 보쌈에
와. 정신 혼미해. 와. 뒤에가 더 매워.
응? 맞아.
양념 뭉텅이로 먹으니까 엄청 맵네.
뜨거워.
밥이 뜨거워서 더 맵지?
그래, 이거 먹으면 죽어. 무릎에 닦아. 닦을게. 우리야.
큰일 나. 응급실 가, 보리.
냉국 없었으면 죽었다. 냉면 육수가 짱이네.
와.
내 인생에서
아.
많이 맵다.
근데 또 저번 영상처럼 이게 또 맛있어서 생각이 난다니까?
맞아.
지금 매워 죽겠는데.
무서운 친구야. 그리고 나 파김치 되게 맛있네.
그러니까.
파향 솔솔 나면서 감칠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 배추김치보다. 맛있다, 파김치.
입술 안 발라도 됐어.
와.
실비 틴트.
실비 틴트 좋다.
와.
와. 아, 그리고 오늘 좋은 게 난 보쌈이 우리가 콜라 써가지고 간장이랑 만들었잖아.
네.
되게 쉽게 만든 것 같은데 맛이 되게 좋네.
약간 간간한 보쌈이어서.
비린내가 안 나. 그리고 고기 냄새가, 돼지 냄새가. 와.
와, 걔 좀 알차다. 예쁘다.
저 큰일 난 것 같은데요? 양념 좀 걷어내고.
와, 입술 붓는 것 같아. 와. 강아지가 지금 제 엉덩이 뒤에 있어가지고. 와.
와. 보쌈 자체가 맛있어.
밥이 술술 들어가.
입 주변이 얼얼해. 아파. 묻히지만 않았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머리 입술이 얇거든요? 지금 거울 보니까 필러 넣은 것처럼 두꺼워졌는데? 이분은 그냥 땀으로 샤워 중.
와, 살얼음 미쳤어. 와. 와. 냉면 육수 미쳤고요.
어?
고기 없이 먹으니까 미쳤어 그냥.
응. 미쳤어?
와. 와. 와.
무서워.
대박이다. 오늘 대박이다. 조심해. 와.
와.
맛있다잉.
와. 와, 소리밖에 안 나네.
입술 두꺼워졌네 진짜.
그쵸. 도톰해졌죠. 저 입술이 원래 얇은데.
와.
와.
실비 틴트 어디서 샀어? 와, 잘 먹었다. 음료수 드실래요?
네. 좀 이렇게 남았잖아요.
네.
또 이렇게 이 조합으로 또 집에서 또 야금야금씩 먹습니다.
해서 먹어야겠다. 좀 이따 먹자. 와,
스트레스 해소 쫙 빼고요. 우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와. 갑자기 움찔한 건 뭐예요?
와, 딸꾹질. 와.
저는 그 유튜브에 나와 있는 콜라 보쌈 레시피로 한 거고요. 간편하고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너무 만들기 쉬웠어. 대파랑 통마늘이랑 통후추 정도 있으면은 콜라 싹 넣고 간장 넣고 1시간 정도 걸리죠.
마늘. 네.
너무 잘 먹었어요.
그냥 콜라는 잠길 때까지. 간장 콜라 들어간 거에 3분의 1만 넣으면 됩니다.
3대1 비율로. 그리고 오늘 감사하게도 보내주신 실비 파김치와 실비 배추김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와, 너무 잘 먹었어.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